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선명하게 행동하겠습니다. 조국혁신당 대변인 강미정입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 딸의 허위 스펙 의혹, 이제라도 제대로 수사하라. 경찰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딸의 허위 스펙 관련 수사를 경찰 수사심의위원회에 회부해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늦었지만 다행입니다. 동시에 왜 갑자기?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한겨레 오늘 보도를 보면 서울경찰청 수사심의계는 한 전 위원장 딸의 논문 대필 의혹 등을 고발한 민생경제연구소 쪽에 이 사건 불송치 결정에 대하여 수사 절차 및 결과의 적정성 등을 검토한 뒤 수사심의위원회 안건 상정을 통해 처리될 예정이라고 고지했다고 합니다. 수사심의위원회는 경찰의 입건 전 수사 절차 또는 결과의 적정성 등을 살펴보는 기구입니다. 이르면 이십이 대 국회가 문을 연 뒤 유월 말 개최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때쯤이면 국회에는 조국혁신당 일 호 법안인 한동훈 특검법이 발의돼 있을 겁니다. 한 전 위원장 딸의 논문 대필 의혹은 한 위원장의 법무부 장관 청문회 시절부터 제기됐습니다. 한 위원장 부부와 딸 H양이 공모해 논문 대필, 해외 웹사이트 에세이 표절, 봉사활동 이만 시간 봉사상 수상 등이 문제가 됐습니다. 그저 누군가 입에서 나온 주장이 아니라 주장을 뒷받침할 도 나왔습니다. 사실이라면 공무집행 방해 및 업무 방해죄가 됩니다. 그러나 서울경찰청은 고발 접수 일 년 팔 개월 만에 한 위원장 가족에 대한 모든 혐의에 불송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누가 봐도 봐주기 수사였습니다. 이에 조국혁신당이 이십이 대 국호 국회 일 호 법안에 이 혐의를 포함시킨 겁니다. 경찰이 이 문제를 다시 들여다보겠다고 하니 다행입니다. 혹시라도 조국혁신당이 제출할 특검법을 의식해 시늉만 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실질적으로 그리고 철저하게 심의해서 국민이 납득할 수 있는 결론을 내려야 할 것입니다. 물론 수사심의위원회에서 수사 개시 결론을 내린다고 조국혁신당이 특검법을 국회에 제출하지 않는 일은 없을 겁니다.
두 번째 브리핑 이어하겠습니다. 용산 대통령실 제정신인가? 용산 대통령실의 도를 넘는 충성심이 눈물겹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노벨 평화상이라도 받는다면 춤이라도 출 기세입니다. 언론 보도를 보면 대통령실이 어제 커트 캠벨 미국 국무부 부장관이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노벨 평화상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말한 내용을 언론에 공개했다고 합니다. 한일 관계 정상화를 바랐던 미국으로서는 잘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윤석열 대통령과 기시다 총리가 상을 받기 바라거나 혹은 영향을 끼치려 할 수는 있습니다. 조국혁신당은 김대중 전 대통령에 이어 윤석열 대통령이 노벨 평화상을 받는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나 한일 관계 정상화를 업적으로 노벨 평화상을 받는다면 박수칠 수 없습니다. 부끄러워할 겁니다. 윤 대통령이 한일 관계 정상화라고 우겨도 그 본질은 대일 굴종 외교이기 때문입니다. 한일 관계가 진정으로 정상화됐다면 일본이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우길 수 있겠습니까? 일제강점기 위안부나 강제징용의 강제성은 없다고 거짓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일제가 한반도를 강점해 근대화를 앞당겼다는 궤변을 늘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앞으로 일본을 이끌어갈 학생들이 이런 내용이 실린 교과서로 공부를 하는데 그것을 한일 관계가 정상화됐다고 할 수 있겠습니까? 조국혁신당이 바로 잡겠습니다. 지금 용산 대통령실이 할 일은 윤석열 대통령이 총선 민심을 제대로 읽고 국정 방향을 바꾸도록 보좌하는 것입니다. 미국 정부 인사의 발언을 가지고 대통령님, 어쩌면 올가을에 노벨 평화상을 받으실지도 모르겠습니다. 라면서 아첨할 때가 아닙니다. 아, 혹시 이미 친윤 관변단체들을 동원해서 노벨상 위원회에 윤석열 대통령이야말로 노벨 평화상 적임자라고 주장한 것은 아니겠죠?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